귀여운 고양이를 위한 장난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엘엑스유 고양이 펀칭 스윙 장난감 간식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고양이들이 간식을 먹으면서 놀 수 있는 멋진 장난감이에요. 그린과 크림 화이트 두 가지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 제품은 고양이들이 놀기 좋은 사이즈로 디자인되어 있어요. 간식을 먹으면서 놀 수 있는 재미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귀여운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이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은 귀엽고 재미있는 고양이들의 모습을 보며 만족해하고 있어요. 고양이를 키우는 가정이라면 꼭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헤이홈 고양이 꼬리잡기 자동 장난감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고양이들이 즐길 수 있는 장난감으로 자동으로 꼬리를 움직여서 놀아주는 아이템이에요. 충전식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건전지를 자주 교체할 필요가 없어 편리하답니다. 하지만 몇 가지 아쉬운 점도 있어요. 일부 고객들은 꼬리가 빙빙 돌아가는 속도가 조금 느리다고 느끼기도 해요. 또한 패턴이 단조롭다는 의견도 있어요. 하지만 깃털을 건드리면 다시 작동하는 점은 재미있는 포인트입니다. 전반적으로 사용자들은 만족하며 고양이들이 즐겁게 놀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해요. 고양이를 키우는 가정이라면 한 번쯤 고려해볼 만한 제품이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딩동펫 고양이 사냥 본능 병아리 태엽 장난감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고양이 사냥 본능을 자극하는 병아리 모양의 장난감으로 고양이뿐만 아니라 강아지도 즐길 수 있는 제품이에요. 작은 사이즈로 손에 감기듯 잡히며 부드러운 털과 귀여운 디자인이 매력적이에요. 태엽을 감으면 바닥을 따라 움직이는데 짧은 집중력으로 삐약이의 움직임을 관찰하기에 좋아요. 하지만 일부 고객들은 움직임이 부족하다는 점을 지적하기도 했어요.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퀄리티가 좋고 고양이나 강아지들이 즐겁게 놀 수 있는 제품이에요. 하지만 움직임을 기대하는 분들에게는 조금 아쉬울 수도 있어요. 딩동펫 고양이 사냥 본능 병아리 태엽 장난감 옐로우 한 개는 귀엽고 재미있는 디자인으로 애완동물과의 소중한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제품이에요. 감사합니다.